카메라는 안 돼.
여기 애들 간식, 사료, 치약 칫솔, 뭐 하네스 이런 걸 제가 챙겨주세요. 준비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가방 내용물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떤 게 이제 여 안에 들어있었는지.
네, 저희가 또 가끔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쓰는 건데 라이트 테라피라고 햇빛이랑 똑같은 효과를 주는 건데 자외선.
안 주셔도 되세요. 물도 없네요. 사막 지금.
네, 이런 무한한 관심 처음 받아봐서.
뭐야, 이건 안 돼.
밟힐 뻔했어.
이건 안 돼.
저희 같은 경우는 daycare를 주로 위주로 하고 있고요. 자, 보통은 하루 일과를 저희가 시간표를 짜서 유치원, 일반 사람 유치원처럼 저희가 똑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보통은 오전에는 저희가 애들이 이제 실컷 뛰어노는 시간 갖고 있고, 8시부터 12시부터 1시 사이에는 점심시간 및 간식시간.
음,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 이제 좀 에너지가 너무 넘치는데 놀 친구들을 이제 사회성을 좀 길러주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은 견주님과 생활 패턴을 좀 맞춰서 이렇게 진행하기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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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은 저희가 프로그램을 하면은 이제 제일 우선시하는 거는 산책.
어,
왜냐면 견주님들이 보통 산책을 바쁘셔서 못 시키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서 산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음.
산책을 못할 시에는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힙 포즈.
그건 뭐예요?
힙 포즈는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은 피트니스 같은 속근육을 길러주고 코어 근육을 이제 잡아주는, 균형 감각도 잡아주는 운동이에요.
아, 음,
그리고 터널놀이.
터널놀이.
네, 강아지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터널이 움직이기도 하고, 근데 어두우니까 음침하니까 사람 애들이 무서워요. 근데 그런 거는 극복을 하면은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애들한테 발달하는 데 좋죠.
어,
그리고 지능 개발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지능 개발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이제 코로 후각을 많이 쓰면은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지능도 많이 올라가.
어,
촉각놀이는 저희가 강아지들 그 하수구 그 철판 같은 데 밟지 않잖아요. 무서워서.
예, 예.
저희가 그런 거를 해서 우체통 철판으로 해서 강아지들 이제 익숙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어, 어,
그 촉각들을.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다양한 경험을 해줘서 무서움도 좀 극복을 하고 자신감도 좀 업되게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스트레스도 풀게끔 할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어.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기 쉽지 않죠.
고민하는.
<laughs>
안 올라와.
살짝 도와줄까? 옳지. 옳지. 이게. 그래갖고 저희가 보물찾기 하듯이 이게 간식 보물찾기.
이걸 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
애들 후각으로, 강아지들은 원래 후각으로 이렇게 쓰는 아이들 있잖아요. 근데 후각을 쓰면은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음.
요 주위만 움직여요.
어,
애들이 겁이 많으니까 요 주위만 움직여요.
공이 무서운 거예요?
네, 촉감이 되게 움직이는 거예요.
촉감이 먹었어.
그러니까 코를 쓰면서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움직일까 말까.
그러니까
아, 어, 움직이는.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재밌어 보면은 과감해요.
음.
어, 어, 어,
네.
어,
강아지들은 항상 사람과 같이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고 사회성을 기르시기를 원하시면은 유치원을 보내면서 사회성도 좋아지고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애기들도 무서운 것도 극복을 할 수 있고 차분해질 수 있는 건데 더 좋은 개로 발전할 수 있는 건데 그에 못 해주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오셔서 상담 많이 해서 애기들 더 좋은 방향으로 더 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